네, 장화홍련이 어, 올해가 올해가 정말 어, 이렇게 어, 시기를 맞출 수 있는 것이 가능할까 할 정도로 올해가 장화홍련을 개봉한 지 이십 년이 된 해예요. 이십 주년이 된 해예요. 그래서 <laughs> 그런데 또 거미집으로 어, 저는 장화홍련은 뭐 제게 있어서는 제 저라는 배우를 어, 저라는 배우의 존재할 수 있게 만들어준 작품이기 때문에 뭐 나열을 하려면 뭐 정말 하루 종일 걸릴 정도인데요. 음, 그렇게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늘 또 감독님과도 감독님의 작품 세계에 또 한 명의 어떤 배우로서 어, 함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늘 고대해 왔었죠. 근데 이렇게 거미집으로 함께 또 올해 관객분들께 어, 작품을 보일 수 있어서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저는 특별한 해이고요. 그때도 어, 장화홍련을 통해서 하- 막 시작하는 배우였는데 이십 년이 지나서 저에게 제게 이제 베테랑 배우 역할을 제안을 주셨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냥 모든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닐까. 그래서 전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작품에 참여해서 이렇게 훌륭한 배우분들하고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.
감독님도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어, 저는 이제 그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임수정 씨를 이제 여자 주인공으로 어, 주인공으로 이제 발탁을 하게 됐는데, 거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어떤 원석을 발견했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던 것은 그 뒤에의 장화홍련보다 훨씬 더 좋은 연기들을 정말 베테랑 연기자로 한국 최고의 여배우군 어떤 일가를 이루는 배우로 거듭 부, 어, 그 변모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어서 어, 너무나 저, 그 발견했다라는 뭐 혼자 생각이지만은 어, 발견했다는 어떤 흐뭇한 마음으로 계속 보고 있다가 어, 수정 씨랑 언젠가 다시 한번 작업을 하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우리가 처음 만난 한 이십 년 만에 또 이렇게 거미집으로 다시 만날 수 있게 됐고, 아까 수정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베테랑 연기자가 필요했는데 베테랑 연기자가 되어 있는 수정 씨를 발견해서 어, 이제 두 번을 발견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음. 네, 두 번을 발견했다. 좋습니다. 그 Oh Jung-se 씨와.